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팔 일 오늘은 아침긍정확언 구십육 일차. 이제 며칠 뒤면 백 일이 되네. 구십 일 이상 꾸준히 무언가를 하면 평생 할 수 있다 그러던데. 어, 금주도 구십 일 정도만 꾸준히 하면 평생 술 안 먹을 수 있을 텐데. 오늘부터 좀 금주를, 음, 오늘 밤도 진짜 금주를 좀 한번 해보는 걸로. 다음 주 임플란트 돼야 되는데, 의지를, 스스로 생각과 의지를 다져서 패러다임을 변화시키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솔찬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존중하고 사랑한다. 다섯, 나는 하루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산책을 통해 필생의 인생 목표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해 모두 다 성취했다. 여섯, 나는 스스로 술을 절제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일곱, 나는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모-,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고 순간순간 최선을 다하는 하루를 보냈다. 오늘도 화이팅!